반갑습니다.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컨텐츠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Happy New Year 이라고 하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그것을 한번 수학으로 표현을 해볼까, 어, 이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마 영어로 되어 있는 이제 Happy New Year Math Equation 이라고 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상당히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냥 그런 내용이 그냥 이제 풀어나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걸 역으로 어떻게 이제 풀어나갈까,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할 필요가 있어서 이런 아이디어를 좀 여러분께 공유를 해보고 또 소개를 해보고자 이 컨텐츠를 찍습니다. 제가 그동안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부터 시작을 했었으니까요. 이 년 반 만에 이걸 찍는 건데, 어, 사실은 수학으로 찍는 컨텐츠들이 저는 개념 위주의 어떤 컨텐츠를 찍고 있다 보니까 이런 내용을 찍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찍으면 여러분께서 좀 아이디어를 얻는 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하고 이걸 찍는 거니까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 외국에서 나와 있는 식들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같이 소개를 하면서 국내만의 어떤 특징들을 좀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영어로 쓰게 되죠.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한국어로 수학을 표현한다라고 하면은 네모, 세모 뭐 이런 표현밖에는 사실상 없죠. 그리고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미지수를 이제 엑스, 와이, 제트라는 영어 미지수를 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수학으로 표현하는 것이 이제 영어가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이 부분을 해석하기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써보겠습니다. Happy New Year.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하나 얻어야 됩니다. 이거를 만약에 소문자로 썼을 때 같이 한번 써보죠. Happy New Year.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이 하나가 뭐냐면, 일단 이 y라는 것 때문에 함수식을 반영하면 좋겠다라는 게 들-, 들어갈 거예요. 함수식. 그러니까 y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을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내용이 있을 거고, 또 이라는 거 지금 여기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이가 두 개 들어갔죠.
이의 몇 제곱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식인지는 모르겠지만 중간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또 있을 거고, 그럼 이의 거듭제곱의 형태라고 한다면 음, 뭐라고 할까요? 이걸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엘엔을 활용해서 무언가 썬, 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또 p가 이렇게 또 두 개가 연달아 있습니다. 그러면 p제곱이라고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찾아나가면 좀 더 이 식을 다루는 데에는 도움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어 이제 인사말을 이제 어느 정도 써서 그거의 식을 한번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텐데, 아무래도 이가 들어가니까 그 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만든 식이거든요. 그거를 한번 여러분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더하기 빼기 이런 건 당연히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여기가 더하기가 될 수도 있고 곱셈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 그랬을 때 나타나는 내용 뭐가 있냐면 이제 이런 겁니다. 어, 지금 <laughs> 이전 거 스포한 것 같은데 죄송해요. 이제 해피라는 영어가 있죠. 이 해피 하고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뭔가 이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좀 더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New Year 이 부분에서 무언가를 얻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썼거든요. 엘엔 이를 곱하는 이유는 엘엔 이가 자연 로그에 대한 지수, 이제 로그인데 이를 붙이는 순간, 그러니까 exponential을 붙이는 순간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숫자는 사실 있으나 마나예요. 그리고 이 내용을 저는 어떻게 썼냐면 이 로그의 성질이죠. 앞에 이제 k라는 어떤 상수가 곱해졌을 때 이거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려서 new year 이렇게 또 쓸 수 있는 셈이 된 거죠. 그러면 또 무슨 식을 할 수 있냐면 이거를 만약에 빼기라고 한다면, 네, 빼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적분 배우셨을까요? 적분을 배웠으면 이게 이렇게 바뀌어요. x라는 어떤 기호 하나를 주면서 이의 해피라는 식을 쓸 수 있고 밑에는 new year이라고 쓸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좀 이해가 되실까요? 그러니까 이 식을 도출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얻는다 그러면 integral을 쓰고 x분의 일 디엑스의 적분인데, 우리는 이제 범위가 있었으니까 그거에 따른 범위가 exponential new year부터 e의 happy까지 이렇게 쓰게 되는 하나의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Happy New Year이라는 이 내용을 쓰기 위해서는 굉장히 지금 많은 뭔가가 들어갔죠. 자연로그 들어갔고요. 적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까지만 보더라도 와, 이게 수학이 이래서 음, 표현 자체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참 모르겠어요. 이런 거에 또 수학을 하는 사람들은 신기하죠. <laughs> 신기하기도 따름이고 와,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막 이런 고민도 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좀 마무리를 하나 줘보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Happy New Year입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쓸 거냐면, 아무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exponential 지수를 쓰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써볼까 합니다. 한번 좀 써보도록 하죠. Happy 그리고 new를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year y exponential a, 그다음에 여기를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그럼 이렇게 쓴 상태에서 저는 등호를 이제 넣어야 되는데 그 등호는 이따가 표현을 해보도록 하고 좀 넘겨볼게요. Exponential과 exponential이 있으면 뭔가 좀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넘겨보겠습니다. Happy 그리고 year, 어, 이거 제곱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죠? 뭔가. 네. 그러면 무언가 보이실까요? 지금 저는요, 이거를 n으로 나눠보고 싶은데 n으로 나누고 하는 이유가 이 y 때문이에요. 정확하게는 y 있고 y 있어서 무언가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걸 등호를 한번 좀 이렇게 써볼게요. 여기 더하기. 그러면 n으로 나눴을 때 exponential w가 될 것이고, 여기를 y로 묶었을 때 저는 이제 n으로 나눈 거니까 밑에가 n이 되겠죠? 그랬을 때 에이치에이피의 제곱이 될 거고 exponential 에이알이 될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나가 써지겠죠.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이의 w 제곱이니까 이제 여기서 엘엔을 쓰는 겁니다. ln e의 W, exponential W는 ln n분의 y 한 다음에 식을 이제 happy, 뭐 happy인데 y 빠지고 y 빠지고 e의 ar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로그의 성질 때문에 갈라집니다. 네, 갈라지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ln n분의 y 더하기 ln happy에서 y 빼가지고 e의 ar 제곱, 예, 이렇게 써질 거고요. ln e의 w는 당연히 이제 w가 되겠죠. 왜냐면 e가 이제 없어지니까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w 곱하기 ln 이인데 e, ln 이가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w만 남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w를 ln y 마이너스 ln n 더하기 ln의 그 괄호 있는 거 있죠. 지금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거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아까 이게 happy에서 y 빠지고 e의 ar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이었는데 이거를 풀면 이거 나옵니다 라고 하는 거를 밝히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 이 happy는 new에다가 마이너스 취급해가지고 이 식을 도출하게 만드는, 예, 그런 이제 Happy New Year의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소개해드린 영상은 이렇게 두 가지 뽑습니다. 음, 역으로서 지금 제안을 한 건데 이거를 제가 음, 뒷부분에 영상을 좀 붙여볼게요. 이 식에 대해서 풀이를 해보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어떤 식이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좀 얻을 수 있을 거라서 지금 근데 고민이에요. 이거를 앞에다가 쓸지 뒤에다가 쓸지. 뭐 뒤에다가 써진다면 앞에 이런 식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뒤에는 이런 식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서 참고를 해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이제 한 해가 다 갔습니다. 어, 이 영상은 아마 삼십 일이나 삼십일 일 날 업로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이제 특히나 코로나십구라는 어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진 지 이제 삼 년째 됐고 이제 또 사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이 사는 삶에서 좀 많이 어려운 삶을 좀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뭐 특히나 이제 물가 상승도 있었고 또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있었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사태 때문에도 많은 이제 어려움이 있었기 마련인데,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난도 있었고 또 전기 여러 이제 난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의 타격이 전 세계적으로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피해가 없었던 것은 또 아닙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도 관심을 갖고 좀 살펴보면서 환경적인 부분, 그러니까 환경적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지구상의 어떤 존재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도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져본 한 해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저 또한 이천이십이 년은 기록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박사과정을 하면서 학회라는 것을 발표를 해봤고, 학회에서도 아마 기록을 찾아보면은 없었을 것 같긴 한데, 연달아 제가 두 개를 한 학회에서 발표를 했던 사례도 있었고, 또 무엇보다 포트폴리오라는 거를 박사과정 이, 삼 학기 때 쓰면서 여러 가지 좀 시도를 해봤던 것 같고, 또 무엇보다 교육부 국민 서포터즈를 이천이십이 년에 활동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음, 컨텐츠들과 또 공부를 했던 그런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구를 해서 실적이 나온 것은 아니지만 연구는 내년에 좀 더 여러분께 직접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더 드리도록 하고 오늘 발표를 마칠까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저의 수학작가 김정현이라는 네이버 티비 채널과 유튜브 채널, 음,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 김정현 역시, 어, 열심히 사는 이천이십삼 년에 한 해를 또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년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